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 주님께 받은 은혜를 이 자리에서 나누고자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되니 오십 일 기도학교를 알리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오십 일 내가 과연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날짜는 어김없이 다가오고 목사님의 선창으로 구호 준비! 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자! 야! 를 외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기도의 중요성과 절실함보다 목사님의 울부짖는 끈질긴 설교에 아, 교인된 입장으로 참여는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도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월 십칠일 기도학교 첫날 따뜻한 잠자리의 유혹을 뿌리치고 준비되지 않는 부스스한 모습으로 교회로 가게 되었습니다. 본당에 들어선 순간 본당을 가득 채운 성도님들의 뜨거운 열정과 주일학교 영유치부 어린 친구들의 찬양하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은 어느 순간 주님에 대한 사랑의 아지랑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까맣게 잊고 지냈던 지난날 은혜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대학교 때 처음 나갔던 교회, 예배당 자리에 앉자말자 나도 모르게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날 주님께서 강하게 날 만져주셨습니다. 시간이 지나 나의 믿음이 서서히 타성에 빠져들 때쯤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을 통해 나의 속사람을 단단하게 키워주셔서 세상의 파도를 주님 손잡고 넘어갈 수 있게 해주셨지요. 그리고 자녀들로 인해 주님께 통곡하며 매어 달려 순수하게 기도했던 그 순간순간들을 주님은 한 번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